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구일 화요일 베트남 읽어보기 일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감사합니다.
신규 감염은 호치민시 구백육십팔 건, 빈즈엉 사백삼십구 건, 동나이 삼백구십삼 건, 속짱 백칠십사 건, 안장 백구 건으로 백 대입니다. 그 외 하노이 여섯 건, 박닌 네 건이 있습니다.
시월 십팔일 십팔 시 발표까지 베트남 코로나 사파 이 지역 감염 현황입니다. 전일 대비 열여섯 건 감소하였으며 떠이닌 마이너스 백삼십팔, 동나이 마이너스 백이십사, 빈즈엉 마이너스 구십팔, 속짱 플러스 백십, 푸토 플러스 오십, 띠엔장 플러스 마흔여덟 건입니다. 시월 이십칠일 박장성과 시월 이십팔일 하이즈엉성 영사순회 일정 공지입니다. 호치민시 공안 응우옌 푸엉 항 에스엔에스상 가짜뉴스 유포. 시월 십팔일 오후 호치민시 공안전자 포털은 응우옌 푸엉 항이 에스엔에스에 가짜뉴스를 유포한 건에 대해 전했습니다. 푸엉 항, 구타 당했다고 고소. 공안 임원 아직 사건 파악 못해라 말해. 시월 십칠일 각종 폭로로 유명해진 응우옌 푸엉 항 이 페이스북 생방송에서 어제 호치민시 공안기관에서 소송건으로 취조 중 보 황옌과 그의 변호사 네 명이 그녀를 폭행했다고 발언했습니다. 상기 공안서에서 폭행당했다는 발언인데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긴 하죠. 조사 결과 양자 간의 갈등이 있던 것은 사실이나 폭행이 없다는 것을 확인. 시월 십팔일 열 시 항과 변호사 호 응우옌 레가 공안에 와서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베댓은 그래서 영상 공개할 수 있는 거냐? 맞으면 처벌하고 아니면 고발자를 보호해야 하네요. 아직도 저 사람 팬이 많은가 봅니다. 이후 기사에 따르면 폭행 루머를 쓴 변호사들이 공안의 처리를 요구했습니다. 그녀의 팬들에게 페이스북으로 로펌이 공격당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동나이 회사 발병지 발견하고 자의로 지역사회 코로나십구 감염자들 보내. 시월 십팔일 오전 동나이성 코로나십구 예방 및 통제 운영위는 창신 베트남 주식회사를 지역사회의 코로나십구 감염자 수십 명을 보내기 위해 자의로 방역수칙을 위반했기에 처벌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창신 베트남은 한국계 신발 공장으로 규모가 큰 편입니다. 자의로 확진자들을 시설 격리로 보낸 다음 에프원은 보고 없이 귀가시켰는데 이후 확진 사례가 나오자 빈끄우 현 당서기가 분개한 모양입니다. 동나이 성장 까오 띠엔 중은 창신 베트남 임원진과 함께 이 문제를 처리할 것을 제의했습니다. 다만 흥미로운 것은 댓글 반응인데 창신에 대한 비난보단 저는 호치민시 국영기업에서 일하는데 똑같이 저런 식으로 대응했었습니다. 확진자만 격리하고 다 귀가시켜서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시설 격리가 좋은 점이 없어서 다들 격리시설 가기를 두려워합니다. 일본은 시설 격리 안 해도 베트남보다 사망자가 적다. 같은 반응이 많습니다. 적어도 글을 쓴 기자가 원한 반응은 아닐 듯하네요. 속짱성과 까마우성, 코로나십구 고위험지역돼. 서부의 많은 성의 전염병이 다시 둔화되는 사이 속짱성과 까마우 성 두 성은 다시 서부에서 코로나십구 감염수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이유는 각 성에서 이 두 성으로 귀성자가 너무 많이 몰렸으며 그 중에는 기존 감염자도 있기 때문입니다. 가마우 성은 시월 일일까지 확진자 삼백육십구 명으로 최소 확진자 지역 중 하나였으나 이후 천 명을 빠르게 넘겼으며 시월 십육일에는 천백이십이 명이 기록되었습니다. 속짱성도 지금까지 약 사만 명이 호치민시와 남동부 지역에서 귀성하여 감염자가 많은 가운데 지난 며칠간 매일 약 이백 건의 신규 감염을 기록 중입니다. 베댓은 격리시설이 큰 감염원입니다. 라는데 어느 정도 동의합니다. 그린존 기준 도달 열세 개 성시. 시월 십팔일 오후까지 열세 개 성시가 전염병 관련 일 등급에 도달, 아홉 개 성이 이 등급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건 좋은데 이대로 행정이 일괄 적용이 된다는 보장이 없다는 것은 좀 아쉽습니다. 어제 소개한 대로 중앙정부의 규정을 어기는 지자체장은 처벌하겠다는 강경 발언이 각 지역 등급 발표를 더 더디게 만드는 것 아닐까 싶네요. 일단 교통부 차관은 지역 간 검문소가 방역에는 도움이 안 되고 운송에만 차질을 심하게 준다며 개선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호치민시 전염병 통제 위해 적지 않은 대가 치러야 해. 각 예방, 방역 조치들이 전 생산을 오 퍼센트 감소하게 만들었습니다. 호치민시 인민회의 임원에 따르면 공공투자 지출은 겨우 삼십이 퍼센트였으며 많은 목표가 미달했습니다. 올해 일에서 구월 생산과 사업 분야는 급락하여 지역 내 총생산은 마이너스 사 점 구팔 퍼센트로 이십일 년 총 마이너스 오 점 영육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공공투자 분야는 스무 개 핵심 목표 검토를 통해 향후 열한 개만 완료 예상되며 열세 개는 미완료, 다섯 개는 아직 이 시점에 계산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정부 예산은 많이 남았지만 올해 안에 쓰기는 어려울 듯합니다. 그 외 스물두 개 군현 모두 전염병 통제 기준을 충족하여 새로운 정상 단계에 진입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선언했습니다. 시월 십팔일 마흔다섯 개 성시의 신규 코로나십구 감염 삼천백육십팔 건 추가. 검사 상황 전일 이십만 이천백사십칠 명 대상으로 십만 칠천이백이십사 건의 검사가 수행되었습니다. 사월 이십칠일부터 지금까지 오천칠백칠십이만 칠천오백육십팔 명 대상으로 이천구십삼만 팔천오백십사 개의 검체가 채취되었습니다. 예방접종 상황 시월 십칠일은 백삼십일만 이천육백오십 도스의 코로나십구 백신이 접종되었으며 총 접종자 수는 육천삼백사십삼만 사천백팔십 명으로 일 차 접종자 사천오백이십팔만 천구백삼십칠 명, 이 차 접종자 천팔백십오만 이천이백사십삼 명입니다. 응우옌 런히에오 병원장, 격리시설 지역과 야전병원 해체 제안. 하노이 의과대학 병원장 응우옌 런히에오는 코로나십구 감염 환자 치료와 방역 통제 효과를 상향하기 위한 일부 제안을 제시했습니다. 팜밍 칭 총리와 코로나십구 방역의 최전선 의료진 대표 간의 회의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일. 격리시설과 야전병원을 해체하고 보건부 기준에 따라 자가 요양하도록 치료 네트워크를 구성합니다. 감염자가 급증하면 마을 전체나 공장을 격리할 수 있습니다. 이. 비감염자를 위해 병원의 통로를 두 개로 나누고 의심자는 완충지대에서 피씨알 검사로 확인합니다. 병원은 의료 종사자와 환자, 간병인의 무작위 검사를 정기 수행하여 발병을 막습니다. 삼. 코로나십구 치료는 응급소생, 중증치료, 코로나십구 이후 삼 단계로 분할합니다. 음성 판정자는 바로 코로나십구 이후 단계로 이동하여 일반인과 같이 치료하고 이에 대한 급여와 장비 조달 등의 명확한 지급체계가 필요합니다. 사. 사립병원에게 민간 의료를 허용하여 코로나십구 확진자용 각종 치료를 개발하게 해야 합니다. 오. 십이에서 십팔 세 청소년과 임시거주 근로자 등에 대한 예방접종을 검토해야 합니다. 육. 노동자의 주거를 재편성하여 같은 부서 근무자들끼리 머물도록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여기서는 베트남 기준으로 사망률의 최소화가 목표라서 코로나십구 감염 후유증도 심각하지만 아직 크게 언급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사 번은 사회주의 국가에서 애매할 수도 있겠네요. 코로나십구 사회보험 대상 직업병 제한. 노동보훈사회부는 사회보험 대상 직업병 목록에 코로나십구를 추가하는 시행규칙 초안에 대해 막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사회보험기금과 고용주 지급까지 계산해야 하므로 코로나십구에 대한 질병 수준을 십오 퍼센트로 정하는 것을 입안기관이 이유를 명확히 하고 적용평가할 것을 제의했습니다. 해당 초안은 직원이 근무 중 코로나십구에 감염되면 직업병으로 간주하며 보건부도 비슷한 제의를 한 바 있습니다. 일 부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시 이 부로 돌아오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